안녕하세요. 러브쉬림프 가랑콩입니다. 오늘은 다이아몬드 눈을 가진 블루 다이아몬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새우들 눈을 한번 보세요. 눈의 색상이 특이하죠? 지금 보고 계시는 아이들이 블루 다이아몬드 또는 로얄 블루 다이아몬드입니다. 지금부터 저는 불다로 줄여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항상 새우 이름 부를 때마다 느끼지만 누군가가 지어준 이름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불다는 생이새우와는 교배가 되지 않는 bee shrimp과입니다. 현재 인터넷 평균 분양가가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하는군요. 불다도 오랜 기간 한국에서 적응되어 예전보다 사육 난이도가 조금 낮아졌으나 bee shrimp과라서 여전히 쉽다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불다의 사육 환경은 피에이치는 오에서 육, 티디에스는 팔십에서 백이십, 그리고 이십일에서 이십오 도의 온도에서 잘 자랍니다. 불다의 눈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구피에도 눈색이 사진과 같은 알비노 구피가 있듯이 새우도 어쩌다 나온 아이들끼리 교배해서 선천성 유전을 이용하여 만든 아이들입니다. 눈이 알비노인 생물들은 시력이 좋지 않다고 합니다. 비교 영상도 준비하였습니다. 함께 보시죠. 우선 정상의 눈을 가진 아이들입니다. 물체가 간격이 좀 있을 때부터 뒷걸음질을 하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저렇게 호기심에 올라오려는 아이도 있습니다. 물체를 감지하는 더듬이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잠시 반응을 봐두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불다의 반응입니다. 물체에 반응하지 않죠? 즉, 더듬이에 의해서 반응하는 거라면 앞서 본 아이들이랑 똑같이 반응했을 겁니다. 이 아이들은 눈에 보이는 물체가 흐릿하거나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위협을 느끼지 않고 같은 새우라고 느끼는 듯합니다. 보이진 않지만 더듬이를 이용하여 먹이를 감지하는 새우이기에 이렇게 건강히 잘 클 수 있답니다. 불다는 사실 이름이 다른 두 가지가 있습니다. 블루 다이아몬드와 블랙 다이아몬드 새우입니다. 이 사진의 아이들이 블랙 다이아몬드입니다. 블랙 다이아몬드는 눈의 색이 이쁜 오렌지색이죠. 그 외에도 같은 눈을 가진 몸통이 빨간 레드 다이아몬드와 몸통이 노란 orange eye yellow라는 새우들이 있으며, 현재는 단색뿐인 다이아몬드들의 패턴을 입히려고 브리딩 중인 분들이 많이 계셔서 다이아들의 특정상 어렵지만 아마 곧 두 가지 색으로 패턴을 가진 아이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어, 마침 암수 구분하기 편한 예쁜 영상이 찍혔어요. 어떤 아이가 암컷일까요? 저희 암수 구분 방법 영상 자료를 참고하여 함께 구분해 보시죠. 우선 배를 보면 아래 아이가 둥그란 게 암컷 같아 보이죠? 그래도 모르니 더 정확한 더듬이로 판단해 볼까요? 위로 향하고 있는 더듬이를 보세요.
윗아이가 자신의 얼굴 길이보다 많이 길군요. 그렇다면 윗아이는 숫이겠죠? 그럼 더듬이와 배 모양을 종합해보면 위에 있는 아이가 수컷, 아래 아이가 암컷이군요. 잘하셨습니다. 이제 저의 영상을 모두 보신 분들은 암수 구분이 쉬워지셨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먹방 구경할까요? 와, 항상 봐도 봐도 새우들 참 이쁩니다. 생이새우에 비해 몸의 형태가 동글동글하고 갑이 두터운 bee shrimp는 확실히 가까이서 볼 때 더욱더 매력있어 보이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불다들도 항상 이렇게 이쁜 아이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색감이 다른 아이, 발색이 떨어지는 아이, 그리고 갑에 흠이 있는 아이들이 나오는데 이런 탈락 아이들을 빼주면 더욱더 높은 고정률과 이쁜 색감을 가진 불다 어항이 되겠죠. 아마 새우를 조금 오래 키우셨더라도 불다라는 줄임말이 같지만 블랙 다이아몬드와 블루 다이아몬드 두 가지가 있다는 걸 모르셨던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저도 사실 좀 늦게 알았답니다. 오늘은 눈이 매력적인 아이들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제작하며 힘주시고 뿌듯함 느끼게 해주신 구독자분들께 항상 감사드리며 또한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 가랑콩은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